우리가 감동시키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진짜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게 보여요. 마음으로 하는 사람과 겉모양으로 하는 사람이. 여러분도 알잖아요. 여러분도 친구 보면 알잖아요. 아, 저 친구가 나한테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저 마음이 어떤지 다 읽혀요. 나는 읽을 수 있는데 세상 사람들은 내 마음을 못 읽을 것 같습니까? 다 알아요. 하다못해 저 앞에 정문 옆에 있는 행복이도 지나가는 사람이 자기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압니다. 마음을 안다고. 자기는 적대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보면 짖어요. 으르렁거려요. 근데 정말로 애정 갖고 있는 사람 딱 알아봅니다. 마음을 느낀다니까. 사람이 모를 것 같습니까? 그리고 제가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에 의견 수렴단에 한번 썼던 얘기인데, 내 측근이니 내 친척이니 하고 나타나는 사람 내 신고하라고 했거든요. 일선부서에 또는 어떤 형태로든 접촉해가지고 내가 시장 뭔데, 내가 시장 누나인데, 시장 형인데, 시장 매형인데, 시장 측근인데, 시장 동문인데 이러고 나타나는 사람들 신고하라고 했습니다. 분명히. 저를 위해 주는 진짜 저의 측근이나 저의 진짜 친척들은 그런 짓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시장의 측근이니 친인척을 팔아가지고 이익을 누려보겠다고 하는 게 시장 죽이는 인간이지 살리는 사람들입니까? 앞으로는 진짜로 꼭 신고하도록 하십시오. 그게 시장을 살려주는 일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일부 가족들과 사이가 별로 안 좋아요. 제가 칼처럼 끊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게 그들을 보호해 주는 길이라고 생각해요. 그걸 열어주면 점점 더 업자들이 붙어가지고 아이고 누님, 아이고 형님, 아이고 이래가지고 바람을 자꾸 넣어가지고 나중에는 자기가 무슨 짓을 하는지도 모르는 희한한 짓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친척, 측근 등등의 이름으로 요구하는 거, 들어준 거 또는 접촉하고도 저한테 보고하지 않은 거 확인되면 징계하겠습니다. 전에는 말로만 했는데 지금부터는 문책하겠습니다. 접촉하지도 말고 굳이 접촉하면 비서실로 신고하도록 하십시오. 이건 제가 꼭 지킬 겁니다. 제가 시범 삼아라도 지킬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시의 인허가든 예산 집행이든 관련된 업자들의 그냥 부탁이야 뭐 할 수도 있겠죠. 로비, 밥 사주고 골프 치고 용돈 주고 상품권 주고 설날 선물 주고, 이거 신고 안 하면 이것도 처리 사무의 결과와 관계없이 엄중하게 엄청하겠습니다. 지금 사고가 하나 났습니다. 업자들이 로비를 하면 그걸 신고를 했으면 더 안 커지잖아요. 이 관청 근처에서 관청의 힘을 빌어가지고 사업을 하고 해보겠다는 사람들, 제가 누누이 얘기한 것처럼 이런 사람들은 마귀예요. 천사의 얼굴을 한 마귀란 말입니다. 평소에야 간도 내줄 것 같죠. 형님, 아우님, 막 입안에 착착 감기죠. 처음부터 또 크게 안 놀아요. 처음에는 차나 한잔 하시죠. 두 번째는 밥이나 한 끼, 세 번째는 술이나 한 잔, 네 번째는 아이고 상품권이나 10만 원, 10만 원이 20만 원 되고 20만 원이 30만 원 되고 아이고 골프나 한 번. 그러다가 나중에 30만 원, 50만 원, 100만 원. 문제는 사업자들은 이걸 지 장부에다 다 써놓는다는 사실이에요. 본인의 인생이 망가져요. 본인만 망하는 게 아니라 주변과 우리 전체 공동체가 통째로 망한단 말입니다. 관련 업자들이 로비를 하는 정황을 포착하면 그 일을 사실은 중단해야 되는데 그걸 숨기고 쉬쉬하고 있으니 결국은 사건이 터지잖아요. 돈이 마귀라는 거예요. 마귀. 세상에 공짜가 없다니까요. 누가 그랬어요? 그냥 선의로 준 돈이라고. 본인이 그 직위에 있지 않으면 선의로 그 사람이 돈 줬겠습니까? 이익이 없는데 그 돈을 왜 주겠어요? 이익을 왜 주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천사입니까? 자선사업자입니까? 천사도 그런 짓 하지 않아요. 공짜로 뭘 주는 거 천사 봤어요? 그런 건 없습니다. 세상에. 서양 속담에 공짜 점심은 없다. 만고의 진리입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
좋은 사이, 뭐가 좋은 사이입니까? 사업자들은 상식이에요. 검찰, 경찰의 수사기법은 딱 정해진 패턴이 있습니다. 관청 근처에서 노는 사업체를 심심할 때마다 하나씩 뒤져요. 관청 근처에서 노는, 관청과 관계 있는 사업을 하는 사업체들을 쭉 리스트를 놓고 이번에는 어디를 털어볼까? 그런 다음에 툭 하나 걸어져가지고 거기다 대고 그 회사의 회계를 조사합니다. 회계를 조사하면 우리나라는 기업들이 대부분 다 그냥 명목만 법인이지 사실상 개인 회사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내 회사다 이런 의식 때문에 돈을 넣었다 뺐다를 맨날 해요. 추석 때 되면 뺐다가 넣었다가 내가 무슨 주식 사거나 뭐 할 때 또 뺐다가 또 갚고 뭐 안 갚는 것도 다반사고. 근데 이게 한 번 할 때마다 한 번씩 범죄입니다. 한 번 빼면은 횡령이에요. 갚으면 그냥 범죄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원상 회복된 것뿐이에요. 도둑질 했다가 쓰고 제자리 갖다 놓은 거하고 똑같죠. 이게 수없이 모이면 금액이 몇십억이 됩니다. 웬만한 회사는 다 되죠. 한 5년치, 7년치 뒤지면 다 나와요. 그럼 구속사항이에요. 그럼 그때부터 딜이 시작됩니다. 기업 부패 잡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공무원을 잡는 게 인사고과에 제일 평가가 점수가 높습니다. 그것도 고위직으로 잡으면 잡을수록. 그래서 거래를 시작합니다. 누구 하나 풀어주고 그거 줄여주고, 누구 하나 풀어주고 줄여주고. 이게 수십 년 수사 관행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발전했냐? 업자들이 다이어리에 다 써놓습니다. 전에도 한번 얘기한 거예요. 다이어리에 다 써놓을 뿐만 아니라 그것도 네가 일방적으로 쓴 거 아니냐라고 주장할 여지가 있기 때문에 다른 보강 증거까지 갖춰놓습니다. 제가 얘기했죠. 현금 띠지를 보관한다고. 아, 요 띠는 어디서 은행이 찾아가지고 요거 누구한테 준 겁니다. 그럼 보강 증거가 돼요. 이거는 누구를 통해서 줬고 어디 장소에 줬습니다. 요즘은 여러분 누구를 특정해서 이 사람의 6개월 동안 동선을 다 찾아낼 수 있어요. 어떻게 찾느냐? 핸드폰 사용한 거 하나 위치만 특정을 해가 대충 몇 개 나오잖아요. 실시간 위치도 다 확인되고 통화를 하든 문자를 주든 뭐 데이터를 한번 쓰든지 이러면 그 사용 위치가 다 나와요. 그럼 점점 점점 점 찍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 근처 CCTV를 뒤져요. 그럼 CCTV에 그 근처에 쫙 찍혀요. 그러면 이 사람의 움직이는 동선을 다 실제 영상으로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디에 가서 뭘 했고, 어디 가서 어떤 사람을 만났고, 어디에 몇 시에 뭐 했고 다 나옵니다.
요새는 탐문수사라는 말이 없어졌어요. 탐문할 필요가 없어요. CCTV가 다 찍어놨어요. 성남시도 CCTV가 3,000 몇백 대 있죠? 뭐 더 될지도 몰라. 세트로 3,000 몇 세트. 요즘은 강도 당하는 순간에 바로 잡을 수 있어요. 어떻게 잡느냐? CCTV 추적합니다. 하루 종일 CCTV만 분석하고 있어요. 하루 종일 수사관이 하는 일이 CCTV 보는 거예요. 숨길 수 없어요. 그래서 업자들이 이런 걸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할 때 거래하기 위해서 분류를 해놔요. 이거는 얼마 걸렸을 때 이 사람을 보내고, 이거 할 때는 이 사람 보내고, 거래용으로. 마귀라니까요. 다 써놓고 증거까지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미끼 삼으라고. 거래 물품으로 만들어 놓고. 정말로 그렇습니다. 숨겨지지 않아요, 세상에. 이거 일부에서 그런 생각합니다. 우리끼리 둘이서 숨기면 남들이 어떻게 찾아? 천만에. 뭔가를 저지르고 숨기는 사람은 아마추어예요. 평생 그 몇 번 하는 아마추어들이에요. 그것도 혼자서 하는. 그런데 이거를 찾아내는 사람들은 평생 직업이 그거예요. 혼자 하는 일이 아니라 조직이 하고 있어요. 엄청난 예산을 지원받아요. 엄청난 장비와 기술을 가지고 하고 있어요. 여기에 개인이 야, 이거 해가 숨겨봐야지. 네, 안 들키고 해야지. 게임이 될 것 같습니까? 불가능해요. 그래서 뭔가를 하고 숨긴다? 불가능합니다. 그냥 백일하에 다 드러난 상태다 라고 생각해요. 아직도 그런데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업자들이 와서 막 살랑살랑 그러고 용돈 주고 이러니까 아이고 뭐 100만 원까지는 괜찮지 뭐. 그러니까 70만 원 받고 30만 원, 50만 원 받고 아직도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업자를 압수수색했더니 장부에 다 적어냈더잖아요. 응? 언제 어디에서 얼마 줬음. 잘 전달되었음. 여러분들은 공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라 권한이 있어요. 권한이라고 하는 거는 그야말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저렇게 할 수 있는 여지를 가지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할 경우 저렇게 할 경우에다 이해관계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 세상에 있습니다. 그래서 권한이에요. 이 권한 행사와 관련해 이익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여러분들한테 접근해가지고 살랑살랑하게 돼 있어요.
그게 이익의 규모가 크면 클수록, 즉 권한이 크면 클수록 저들의 로비나 이런 게 훨씬 강도가 세진단 말입니다. 지위가 높아지는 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점점 그 지위가 높아지는 만큼 권한이 커지는 만큼 책임도 커지고 위험도 그만큼 커져요. 위험. 인생을 망칠 위험. 연금이 날아갈 위험. 그 위험들을 미리 막으세요. 작은 것부터 출발한단 말입니다. 작은 거. 처음부터 크게 사고 치지 않아요. 작은 것부터 시작된다니까. 그 작은 거의 근원은 마음이에요. 마음. 아예 마음에서 그걸 없애버려야 작은 것조차도 막을 수 있어요. 근데 마음은 있는데 절제를 하잖아요. 그 절제는 어느 순간 무너집니다. 소위 마인드, 마음 자체를 아예 그렇게 만들어놔야 돼요. 아예 안 하고. 그 나쁨. 1은 괜찮고 100은 나쁘다가 아니라 1이든 100이든 그 존재 자체가 아니다. 0.1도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인생을 위해서 말입니다. 알게 모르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망쳐요. 그 사실 되돌아보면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딱 걸리고 문제되는 순간에 후회하지요. 아, 그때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하면 뭐합니까? 이미 지나버렸는데. 지금부터라도 아예 끊으세요. 그냥 그 업자들한테 밥 안 먹어도 얻어먹어도 삽니다. 그 용돈 몇 푼 안 받아도 살아요. 골프 굳이 치고 싶으면 연습장이든 그 뭐야 영상으로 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해도 되고. 뭐 무슨 업자들하고 가가지고 골프 쳐가지고 그래 인생을 망칩니까? 그 몇 푼 가지고. 정말로 여러분 스스로를 위해서도 특히 성남시 공무원이니까 다른 사람들까지 피해를 입힌다니까요. 본인만 아니에요. 지금 주변까지 다. 네, 오늘 제가 얘기가 좀 길었습니다. 혹시라도 여름 휴가 때 차비 갖다 주는 사람 있거든 청백리방으로 다 신고하세요. 신고를 안 하고 그냥 돌려주면 그 사람 딴 데 가서 계속 그거는 가게 돼 있어요. 제가 정한 원칙이 있어요. 인사청탁하면 불이익 준다. 진짜 그렇게 합니다. 요새는 없어요. 진짜 안 해요. 인사청탁. 두 번째로 해놓은 게 있어요. 로비하는 업자는 불이익을 준다. 실제로 제가 뺏었습니다. 전에 무슨 무슨 성남시 공무원하고 뭐 주변에 뭘 줬다 뭐 이래가 걸려서 그 사람이 성남시에서 하고 있는 모든 사업을 뒤져가지고 다 뺏어버렸어요. 싹 없애버렸어요. 앞으로 성남시에서 사업 못하게. 이미 결정된 것도 다 취소시켰어요. 소송하려면 해라. 로비를 해서 공무원들한테 부당한 영향을 미치려고 시도하면 결과와 관계없이 그 관련 업체들은 성남시에서 사업을 못하게 할 겁니다. 이미 하고 있는 것도 불이익을 줄 거예요. 이미 제가 하고 있는 거예요. 시도 자체를 못하게. 그래야 여러분이 안전합니다. 특히 인허가, 무슨 공사 이런 거. 하여튼 공무원들한테 뭔가 로비를 시도한 게 발각되면 그 관련 업체는 최소한 제가 성남에 있는 한은 아예 성남에서 일을 못하게 할 겁니다. 아무것도 못하게. 강도가 높으면 전국의 자치단체에 내가 사발 통문을 돌려줄 거예요. 이 사람 위험합니다. 조심하세요. 사업 망할 겁니다. 아예. 그러나 이거는 극히 부수적이고 극히 지역적인 그리고 극히 소수에 관계된 얘기인데 혹시라도 여러분들 그런 구렁텅이에 빠질까 싶어서 제가 심각한 표정으로 얘기를 좀 길게 했습니다. 성남시는 안 그러죠? 별로 뭐 반응이, 예, 진짜예요. 여러분도 스스로 보기에도 우리 주변 정말 깨끗해졌잖아요. 정말 잘하고 있어요. 그러나 저는 아예 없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얘기가 좀 길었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제가 광화문에서 한 20일 가까이 광화문에 열하루, 병원에 한 열흘 이렇게 시청을 비워놨는데도 불구하고 정말로 큰 문제 없이 성남시 잘 굴러가게 여러분들 자기 맡은 영역에서 본인들의 역할을 충실하게 잘해 주신 거 진심으로 고맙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